새로운 도전입니다. 새우. 오늘은 있을라는지 모르겠네요. 에이, 다 도망가잖아. 오, 야, 오늘, 오늘 많다. 오늘 많다. 오늘 많아.
À, có tôm ấy, cái nào có tôm thấy nhỉ?
오케이, 오케이. 새우. 야, 새우야, 새우. 아, 친구가, 친구가 새우 잡으려고 할 때 통발을 놓으라 그랬는데요. 통발이 마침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통발로 잡자. 오케이. 어, 어.
Con này thế này.
음.
Này bé này. To quá. Đem có không chưa nữa.
통발.
Ta thì ta ta gán ba thằng ăn đi đi nơi nơi cái cái tay
오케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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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니, 어디? 여기? 오케이, 왔습니다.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던지는, 잠깐, 잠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에이, 저마다이. 저마다이 걸렸습니다. 예. 오케이, very good. 오케이.
십 분.
십 분 있어야 돼? 많아? 많아? 오. 아이, 저 미끼, 저 뭐야. 아, 사료를 저기다 주는 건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사료를 미끼를 안 넣었다고 뭐라 그러니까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사료를 주는 건가 봐요. 사료를 여기다가 이렇게 주면 들어오나 봐요. 아, 물에. 아, 저렇게. 저 많다. 여기 사료, 여기 새우 많아요? 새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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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매일매일 사료 줘요? 매일매일? 수로가 이렇게 있어갖고요. 이쪽으로, 아, 일로 물이 나가는 건가? 아, 물이 나가는가 봐요. 이리. 이리 나가는 데인가 봐요. 미끼를 주라니까 미끼를 줬습니다. 지금 십 분 있으면 잡힌답니다. 새우 건집니다.
없어? 왜 없어? 아, 추워.
Kiểu này đói rồi.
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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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우.
Ok.
아, 많이 들어왔네요.
Ok.
Đây miệng.
오케이.
Mấy con?
이거 다 먹냐고 물어봐서 다 먹는다 그랬어요.
Đem về ăn hết à?
Ờ, mau mang về cho nó nấu mì cho nó.
Mẹ thôi bố để đi Tết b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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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ố.
아직 작네요. 이거 몇 개월? 지, 이거 삼 개월? 삼 개월?
<laughs>
조금만 해. 오케이. 어, 이만큼, 이만큼 잡았어요.
Đâu tôm đấy?
예.
Làm gì có tôm đấy?
Ừ, đó đó.
Cần nó.
Ừ. Mày chỉ mới rồi thì.
작은 거 버려. 살려줘.
Thả đi.
Thả đi ấy.
À, có con bé thả đi.
음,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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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응.
Thả xuống nào to không?
Ừ. Con bé thả đi.
작은 건 저쪽 옆에 칸에다 살려주네요. 소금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ashimi.
아, 사시미 먹어도 돼? 베트남 사람도 먹어? 이거?
Ừ.
지연 엄마.
Cho mẹ mày năm mươi triệu nhìn tí.
지연 엄마, 이거 사, 생으로 먹어? 베트남 사람도?
năm mươi triệu đây. Ôi giời, ướt hết chân rồi. Ướt hết chân rồi.
어, 새우 넣고 소금 넣고 새우 넣습니다.
Ok.
예, 오케이, 뚜껑. 어, 새우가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Muôi nó.
음. 어우, 새우.
Đây cái muôi múc rượu này, cái muôi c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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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ì đây, chuyên múc đây. Cái muôi bữa trước con cầm về đẹp đẹp đây. Muôi nó múc rượu là chuẩn.
음.
Ngon đấy. Cái muôi hôm nọ con cầm về.
Ngon không, tôm ngon không?
이거 베트남 오디주랍니다. 오디주.
Tao biết vậy tao cầm về có khoảng hai chục con đéo còn nhiều.
음.
À, cái giềng đấy gì?
맛있어요.
Điền qua con giả rồi đấy.
어우. 짭짤한 게 아주 그냥 딱 간이 딱 맞습니다. 맛있어요.